음식물 쓰레기를 무단 방치하고 침출수를 유출시켜 하천을 오염시킨 폐기물 처리 업체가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이 업체는 환경 기준치의 사천 배에 가까운 오염물질을 유출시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김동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충북 청원에 있는 하천바닥이 구릿빛 같은 침전물로 뒤덮여 있습니다. 단속 경찰이 이 찌거기를 들어보니 바닥이 검게 드러납니다. 인근 음식물 쓰레기 처리업체에서 정화되지 않은 채 유출된 침출수가 삼 년 동안 하천 바닥에 침전된 것입니다. 하천수를 분석해 본 결과 비오디, 즉 생물학적 산소 요구량이 환경 기준치보다 무려 삼천칠백 배, 씨오디, 화학적 산소 요구량은 이천 배가 각각 높았습니다.
음식물 쓰레기 침출수가 우수관을 통해서 하천으로 흘러들어가서 물고기가 살 수 없을 정도로 오염이 심각한 상태입니다. 미호천으로 흘러들어가서 환경을 파괴한 사건입니다.
이 업체에서는 아직도 음식물 쓰레기에서 흘러나온 침출수가 우수관을 통해 그대로 하천으로 흘러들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업체는 음식물 쓰레기를 불법으로 야적해 침출수 유출 상태는 당분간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. 단속 당시 야적해놓은 음식물 쓰레기만도 이백여 톤이 넘습니다. 경찰은 이 업체 대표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또 다른 음식물 처리 업체에 대해 이 같은 불법 사례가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충북경찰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관리 감독하는 자치단체가 제대로 관리 감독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. 와이티엔 김동우입니다.